칠십 대에 건강하게 지내는 비결 뭘까요? 바로 잘 먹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나이가 들면 면역 체계가 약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더 신경 써주어야 합니다. 먼저 알록달록한 과일과 채소를 듬뿍 드세요. 베리류, 시금치, 당근처럼 말이죠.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나쁜 것들을 막아준답니다. 마치 우리 동네 경찰처럼요. 다음은 닭고기, 생선, 콩처럼 기름기 적은 단백질입니다. 몸의 방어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꼭꼭 챙겨 드세요. 그리고 건강한 지방도 잊지 마세요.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은 염증을 줄여준답니다. 염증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섬유질, 귀리, 현미 같은 통곡물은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속이 편해야 몸도 마음도 편안하죠. 자, 이렇게 좋은 음식들로 식탁을 채워보세요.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시다.